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술가정 기말고사 예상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기술가정 기말고사 예상 문제는 총 이십 문항을 출제했습니다. 객관식 열여섯 문제, 주관식 네 문제로 어, 이미 출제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 예상 문제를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예상 문제 일 번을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큰 소리로 같이 읽으면서 풀겠습니다. 아동기 발달 특징으로 옳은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문항, 다섯 문항을 같이 보지요. 일. 자기 중심적 사고를 한다. 이. 이십사 개월부터 만 육 세까지의 시기이다. 삼. 언어적 특징으로 과잉 일반화가 나타난다. 사. 물활론적 사고가 나타난다. 오. 보존 개념이 형성된다. 일 번부터 사 번은 아, 아동기 발달 특징이 아니라 유아기 발달 특징입니다. 오 번만 보존 개념이 형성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아동기 발달 특징입니다. 어, 수업 시간에 제가 소금 오 그램과 물 십 그램을 더하면 소금물 몇 그램이 될까요? 라고 질문했던 적이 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고 계실까요? 예, 답은 소금물 십오 그램이었습니다. 예, 소금이 물에 녹아서 형체가 바뀌었지만 그 양은 변하지 않는다. 예, 질량 보존의 법칙을 설명하면서 예, 보존 개념이 아동기 때는 확실히 형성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정답은 그래서 몇 번일까요? 예, 오 번입니다. 보존 개념이 형성된다. 이 번 문제입니다. 같이 또 큰 소리로 읽으면서 풀겠습니다. 나라별 전통 의상이 옳게 짝지어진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자, 중국 아오자이, 이 번 스페인 킬트, 삼 번 인도 사리, 사 번 베트남 치파오, 오 번 영국 플라밍고 의상. 자, 하나씩 살펴볼까요? 아오자이, 아오자이는 어느 나라의 전통 의상일까요?
예, 베트남 전통 의상이죠. 자, 킬트. 이번에 킬트가 나오는데요. 스페인의 전통 의상일까요? 아니죠. 킬트는 영국의 전통 의상입니다. 자, 사리. 예, 사리는 어느 나라 전통 의상일까요? 네, 인도의 전통 의상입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나머지 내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파오는 어느 나라의 전통 의상이죠? 네, 중국의 전통 의상입니다. 자, 오 번에 플라밍고 의상이라고 나오는데요. 플라밍고 의상은 예, 스페인의 전통 의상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답은 인도의 사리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삼 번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니은에 들어갈 알맞을, 알맞은 말을 고른 것은 이라고 문제를 내봤는데요. 먼저 네모에 있는 내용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한옥은 더위를 해결하기 위한 기역과 추위를 해결하기 위한 니은이 공존하는 것이 특징이다. 자, 기역에 또 니은에 어떤 낱말이 어떤 내용이 들어갈까요? 자, 한옥은 더위를 해결하기 위해서 마루가 있었을까요? 온돌이 있었을까요? 예, 마루가 기역은 정답이 되겠습니다. 또 한옥은 추위를 해결하기 위해서 따뜻한 온돌이 설치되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마루, 온돌이 되겠는데요. 몇 번에 있죠? 네, 사 번에 예, 마루, 온돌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 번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는 전통 한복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내봤는데요. 자, 다섯 문항을 우리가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통과 의례에 따라 입는 옷이 달랐다. 삼 번 한복의 무늬를 통해 상징적 의미를 추구하였다. 삼 번 입체 재단으로 신체 활동에 제약을 주지 않는다. 사 번 한복은 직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루어 미적으로 아름답다. 오 번 한복은 여름에는 더위를 이기기 위해 통풍이 잘 되는 삼베나 모시를 옷감으로 사용하였다. 다 맞는 것 같죠?
예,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한복에 대한 설명으로 맞고요. 이 번에 보면 한복, 아, 삼 번이네요. 죄송합니다. 삼 번에 보면 한복은 입체 재단으로 신체 활동에 제약을 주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한복은 입체 재단이 아니라 평면 재단으로 예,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신체 활동에 제약을 주지 않는다라는 게 맞는 말인데요. 예, 입체 재단이라고 써여 있기 때문에 정답은 틀린 것은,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 번의 정답은 몇 번이라고요? 네, 삼 번입니다. 이제 오 번 문제를 같이 읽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식생활 문화의 특징을 가진 나라는, 자, 다섯 나라를 이렇게 써놨는데요. 먼저 네모에 있는 내용을 같이 읽도록 할게요. 자, 주식은 쌀, 부식은 채소와 어패류를 이용한다. 이 나라는 쌀을 이용한 다양한 음식이 발달되었다. 그 다음에 생선을 발효시킨 느억맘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조미료로 사용한다. 자, 어떤 나라인지 알겠습니까? 예, 수업 시간에 느억맘에 줄을 치세요 라고 하면서 예, 우리나라의 액젓, 젓갈 같은 예, 생선 발효식품이, 발효식품을 조미료로 사용한다고 설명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 정답은 네, 일 번이죠. 베트남 식생활 문화의 특징을 적어 놓았습니다. 다음은 육 번 문제인데 잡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면서 잡채는 어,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한번 내봤습니다. 금방 정답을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일 번 현재는 당면을 넣지 않는다. 아이고, 정답이 미리 나온 것 같습니다. 현재는 잡채에 당면이 들어있죠. 자, 이 번 잡채는 채소를 섞는다는 의미의 단어이다. 맞죠? 삼 번 잔치나 명절에 흔히 먹는 음식이다. 맞고요. 사 번 잡채는 원래 익힌 나물을 섞은 뒤 양념을 해서 먹던 궁중 음식이다. 예, 그때는 옛날에는 당면이 들어있지 않고 익힌 나물을 섞어서 먹었었다고 해요. 자, 오 번 잡채는 비타민, 단백질 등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다. 그것도 맞죠? 예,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답은 일 번이 되겠어요. 현재 당면을 넣어서 먹습니다.
칠 번 문제 같이 풀어볼까요? 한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긴 내용이 있는데요. 천천히 같이 읽어보고 보면서 정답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기와 밑에 바른 흙은 단열 효과를 높인다. 맞는 것 같아요. 이 번 온돌은 필요한 방에만 난방을 할 수 있어 경제적이다. 네, 이것도 맞는 것 같아요. 삼 번 문을 완전히 열어 공간을 개방하여 융통성 있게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사 번 마당에 깔린 흙에 반사된 햇빛은 집안을 따뜻하게 하고 간접 조명 역할을 한다. 오 번 창호지는 햇빛을 은은하게 통과시키며 방 안의 습도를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다 맞는 것도 같고, 예, 또 틀린 것도 같고 좀 복잡하죠? 네, 정답은 예, 몇 번일까요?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예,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옮겨왔기 때문에 정답이고요. 자, 삼 번이, 삼 번을 한번 같이 볼까요? 문을 완전히 열어 공간을 개방하여 융통성 있게 사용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가능하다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한옥은 굉장히 융통성 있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정답은 몇 번이라고요? 예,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제 팔 번을 같이 풀겠습니다. 다음 중 각 나라의 대표 음식이 바르게 연결된 것은? 이라는 문제를 내봤는데요. 자, 일 번 멕시코 리소토, 이 번 인도 파히타, 삼 번 일본 난, 사 번 이탈리아 타코, 오 번 프랑스 푸아그라. 자, 정답 찾으셨나요? 자, 리소토, 일 번에 리소토가 있는데 어느 나라의 대표 음식일까요? 네, 이탈리아 대표 음식입니다. 이 번에 보면 파히타. 자, 파히타는 어느 나라의 대표 음식이죠? 네. 네. 네, 멕시코의 대표 음식이죠? 아, 이번에 인도인데 인토라 그래서 제가 당황했네요. 인도입니다. 자, 삼 번에 보면 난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난은 어느 나라의 대표 음식에서, 대표 음식이죠? 네, 인도의 대표 음식이죠. 자, 사 번에 타코라고 나와 있는데요. 타코는 어느 나라의 대표 음식일까요? 네, 멕시코의 대표 음식이었습니다. 자, 정답은 그래서 오 번이 되겠네요. 프랑스 푸아그라. 푸아그라는 거위의 간을 이용해서 만든 음식인데요. 프랑스의 대표 음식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제 구 번 문제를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지역별 대표 음식이 옳게 짝지어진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 중국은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땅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이렇게 네 지역으로 나눠서 대표 음식이 발달했습니다. 자, 상하이, 그 다음 베이징, 광둥, 쓰촨 이렇게 네 지역으로 우리 책에서 제가 줄을 치면서 공부했습니다. 자, 한 번씩 하나씩 살펴볼게요. 상하이 북경오리. 예, 북경이 어디라 그랬죠? 영어로 베이징. 예, <laughs> 좀 틀린 것 같죠? 자, 이 번 베이징 게요리, 삼 번 광둥 동파육, 사 번 쓰촨 마파두부, 오 번 쓰촨 상어 지느러미찜. 자, 어떤 게 정답일까요? 네, 좀 복잡하죠? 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쓰촨 마파두부. 예, 다른 거는 제가 이렇게 다 섞어서 냈습니다. 사 번을 기억해 주세요. 정답 사 번입니다. 자, 이제 십 번 문제를 갑니다. 친환경 주거 요소와 거리가 먼 것은? 자, 여기까지 진도가 안 나간 반들을, 반들은 몇몇 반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문제를 하나씩 천천히 읽어보면 같이 풀 수 있을 것 같고요. 지난번, 지난번 동영상 강의에 예, 여러분, 음, 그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그 동영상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 친환경 주거는 에너지가 밖으로 잘 배출될 수 있도록 단열재를 제거한다. 이 번 실외 및 실내 녹화. 삼 번 흙, 돌, 나무 등 친환경 재료를 이용한다. 생활 오수와 빗물 재활용 시설을 설치한다. 자연 에너지를 이용한다. 정답이 어디에 있는지 보이시나요? 자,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친환경 주거 요소의 확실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일 번을 보면 에너지가 밖으로 잘 배출될 수 있도록 단열재를 넣어야 돼요? 제거해야 돼요? 예, 단열재를 넣어야 되는데 제거한다고 했기 때문에 예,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요? 몇 번일까요? 네, 일 번입니다. 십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느 나라의 전통 가옥에 대한 설명인가?
자, 산림이 풍부해 목재를 많이 사용했다. 강우량이 많아 비가 많이 오나 봐요. 그래서 지붕이 가파르다. 창가나 테라스에는 꽃, 인형 등을 장식해서 다른 사람들이, 아, 다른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보이도록 했다. 자, 어느 나라의 전통 가옥에 대한 설명이냐면요. 자, 이 번 독일의, 독일 전통 가옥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예, 진도가 조금 늦은 반이 있을 건데요. 예, 여러분들이 지난번 동영상과 이번 동영상을 참고해서 시험, 어, 잘 풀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서 설명하는 주거 형태는 십이 번 문제죠. 자, 제가 지난번, 음, 동영상 강의 때 친환경 주거에 예에서 두 가지 집을 설명을 드렸어요. 삼 번의 패시브 하우스와 사 번의 액티브 하우스에 대한 설명을 드렸는데요. 둘 중에 정답이 있습니다. 먼저 네모 칸에 있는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단열재를 이용하여 에너지가 밖으로 나가는 것을 차단한다. 네, 지키는 거죠. 자, 두 번째 내용, 열 회수 장치, 열 교환 장치 등을 이용하여 버려지는 에너지를 활용한다. 예, 안 버리고 지키는 거죠. 자, 이걸 생각하시면서 정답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패시브 하우스는 예, 패시브라는 뜻은 수동적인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하우스가 집이기 때문에 수동적인 집, 예, 수동적인 것은 지키는 거고요. 자, 사 번 액티브 하우스는요. 액티브는 적극적인이라는 뜻이니까 적극적인 집. 예, 그러니까 지키는 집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패시브 하우스가 되겠습니다. 네, 삼 번이죠. 자, 이제 객관식 마지막 문제죠. 십삼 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생활 문화를 실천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다섯 문항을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되도록 지역 농산물을 이용한다. 네, 건강한 식생문화를, 식생활 문화를 실천하려면 지역 농산물을 이용해야 되겠죠. 자, 이 번 간편한 인스턴트 식품을 생활한다. 삼 번 식품 첨가물이 적은 것을 선택한다. 사 번 이웃과 나눔을 실천하는 기회를 많이 가진다. 오 번 알맞은 양의 음식을 준비하여 음식물 쓰레기를 줄인다. 예, 정답이 보이죠? 자, 정답은 이 번이죠. 예, 간편한 인스턴트 식품을 생활하면 되겠어요? 우리 자연식품, 천연식품을 이용해야 돼, 이용해야 건강한 식생활을 실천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객관식 열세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자, 다음은 주관식 네 문제 중에 예, 한 문제를 여러분들에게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식의 우수성을 세 가지 이상 쓰시오. 자, 어, 교과서에 한식의 우수성은 다섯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일 번 한식은 어, 주식과 부식이 너무 조화로워서 참 우수하다라고 설명을 했고요. 두 번째는 한식은 중복되지 않는 재료와 다양한 조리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정말 우수하다라고 했고요. 세 번째는 한식은 발효식품이 정말 발달했다. 된장, 고추장, 김치 얘기했었죠. 네 번째는 한식은 약식동원 사상을 실천해서 아, 참 좋은 식품이다. 자, 약식동원이 뭔지 기억하실까요? 약식은 약은 약은 약, 식은 음식, 식동 같을 동, 원, 근원원. 예, 약과 음식은 근원이 같다라는 생각으로 우리가 음식을 그렇게 만든대요. 그래서 정말 훌륭하다. 자, 다섯 번째는 어, 한식은 명절 및 절기 음식이 정말 많이 발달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가 한식의 우수성인데요. 예, 저는 이 중에 몇 가지, 예, 세 가지만 쓰시오 라는 뜻이에요. 자, 이 중에서 가장 짧고 여러분들이 기억하기 쉬운 거 세 가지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기말고사 예상 문제를 다 풀게 되었는데요. 어, 어, 정말 고생하셨어요. 학교에서 여러분들 코로나와 잘 싸워서 이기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